받는 걸 알게 되셨을 때 주변 직원, 동료분들의 반응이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동료분들 아무도 모르고요. 사실 밥 사러 갈까봐 비밀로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방송이 나간 시점에는 공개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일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혼자 하는 것보다는 이제 여러 직원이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이 상금을 직원들과 같이 나눠서 이제 쓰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행시요. 적극행정은
극,
극적인 거가 아니더라도 행동 하나하나를 최선을 다하다 보면 정말 그게 적극행정이 아닐까요?
행, 정.
엄마 나 상 탔어. 앞으로도 계속 효도하고 일도 열심히 할게. 사랑해. <laughs>
첫 번째는 여행자 신고서 신고 의무 폐지인데요. 기존에는 그 모든 여행자분들이 면세한도 초과 물품과 같은 이제 신고 대상 물품이 없다 하더라도 무조건 이제 입국할 때 신고서를 작성하고 제출해야지만 입국장으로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신고 대상 물품이 없는 여행자의 경우에 대해서는 신고서를 작성 제출하지 않아도 바로 입국장으로 나갈 수 있게 됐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모바일로 이제 신고 납부를 할 수 있다는 내용인데요. 기존에는 이제 신고서를 모바일로 신고까지만 가능했지만 세금은 납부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제 신고뿐만 아니라 납부까지 이제 한 번에 모바일로 편하게 할 수 있게 됐다는 점입니다.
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편의점에서 맥주 많이 사 드시죠? 편의점에 맥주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물류센터를 설치해야 되고, 물류센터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주류 중개업 면허를 취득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주류 면허를 받기 위해서는 물류센터가 신설된 다음에도 9개월 동안 기다려야 면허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개선한 사항은 기존에 물류센터를 운영하고 있던 기업들은 새로운 물류센터를 설치한 다음에 보다 완화된 요건을 적용해서 주류 중개업 면허를 취득하는 시간을 단축시키는 내용입니다. 국조실, 중기부, 국세청 관계부처들이 모여서 어떻게 규제 애로를 해소할지 머리를 맞대고 회의를 수차례 가졌습니다. 그리고 저희 분의 적극행정위원회를 통해서 법령 해석을 선제적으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주류면허법 시행령 등 관련 규정을 정비하는 식으로 이번 규제 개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조치로 면허 취득에 소요되는 기간이 6개월까지 짧아짐으로 인해서 물류에 소요되는 비용이 그만큼 줄었다고 업계에서는 보고 있고요. 물류 비용이 감소된 만큼 더 추가적인 투자로 이어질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기업 부담 완화를 위해서 이제 국가 계약에 있어서 22가지 과제를 발표하였는데요. 대표적인 거를 하나를 소개하자면 입찰에 참가하는 기업들이 이제 부정행위나 담합 등의 이제 행위를 한 경우에 입찰 참가 제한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가기관의 경우에는 과징금을 납부하게 되면 이 입찰에 다시 참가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과징금이라는 제도가 없기 때문에 이제 위반 행위를 하게 되면 입찰 참가 제한 자격을 무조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 제재금이라는 제도를 도입해서 공공기관의 경우에도 그 의무 위반의 정도가 경미한 경우에는 입찰 참가 제한을 하지 않고 제재금이라는 제도로 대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공공입찰에 참여하는 기업의 대다수가 중소기업인데요. 국가계약 선진화 방안의 마련으로 인해서 중소기업의 부담이 완화되어서 좀 더 중소기업에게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주로 그 ADB랑 협의를 하거나 아니면은 전체적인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조정하는 역할을 주로 담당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큰 행사를 제가 이렇게 담당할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이 행사를 준비하면서 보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정말 전 세계에서 선망받는 나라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번 총회는 5천여 명이 등록을 했는데요. ADB 연차총회 역사상 두 번째 규모의 행사였습니다. 그리고 K-허브 설치 등 우리나라가 ADB와의 협력을 더욱 강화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세 명이 같이 길을 걸으면 그 중에 스승이 한 명은 있게 마련이라는 말이 있던데, 상은 제가 받았지만 이번 총회를 하면서 여러 ADB 기획단 분들한테 정말 많이 배웠고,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함께 일을 할 때 정말 좋은 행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